안녕하십니까? 여러분, 복닥 소리가 아닙니다. 홍두깨입니다. 자, 여러분. 자, 오늘 이 토크쇼 여섯 시에는 자, 돈이 없다면 밥을 잘 사먹는다. 돈이 없다면서 밥은 잘 사먹는다. 그리고 돈이 없다면서 술은 잘 사먹는다. 자, 돈이 없다면서 담배는 잘 피운다. 돈이 없다면서 커피는 꼭 들고 다녀. 여러분 아시죠? 길거리에 다니면서 꼭 커피 들고 다니시는 분 알아들으셨어요? 자, 밥을 잘 사먹는다. 술을 잘 먹는다. 담배를 잘 피운다. 커피를 꼭 들고 다닌다. 그게 바로 우리다. 예. <laughs> 그렇다. 바로 그게 여러분 우리다. 현실에서 다 맞는 말입니다, 여러분. 우리가 돈이 없다 그래도 밥은 먹어야지. 자, 돈이 없어도 지금 또 뭐 슬픈 일, 좋은 일, 기쁜 일 있으면 술 한잔 해야죠. 어, 스트레스 받아도 담배는 피해야죠. 또, 또 우리 후식으로 커피 안 먹을 수 없어. 다 그렇다. 바로 그게 우리다. 마음에, 말에 와닿죠? 여러분들. 우리 오늘도 밥 잘 먹고 커피 잘 마시고 술 잘 마시고 여러분 늦게까지 저기 어, 주정거리다가 가지 말고요. 여러분 일찍 퇴근하시기 바라면서 자, 오늘도 커피 한 잔에 여러분 즐거운 점심시간에 커피 타임에 자, 행복을 느끼시면서 번개 토크쇼 보시기 바라면서 이만 쇼! 일 분 번개 토크쇼였습니다. 이만 끝!
끝! 짝짝짝!